성 필립포 네리 사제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천안신부동 성당 한선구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 그들과 함께 아침을 드신 다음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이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다시 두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심으로 슬퍼하며 대답하였다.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네가 젊었을 때에는 스스로 허리띠를 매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다. 그러나 늙어서는 네가 두 팔을 벌리면 다른 이들이 너에게 허리띠를 메어주고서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느님을 영광스럽게 할 것인지 가리키신 것이다. 이렇게 이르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 필립보 네리 사제 기념일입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들을 돌보아라. 사제 서품을 준비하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준비하며 산다고 살았는데 왜 이렇게 부족한 것 같지?
이런 걱정과 근심이 들 때마다 베드로 사도의 모습은 제게 많은 힘과 위로가 되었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 앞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모두 체험했던 베드로 사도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는 고기 잡으러 가네. 그런데 고기를 잡는 것은 베드로가 받은 부르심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르심과 그 말씀을 잊어버리고 다시 고기를 잡으러 갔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께서 나의 주님이시라는 것을 입으로 고백하면서도 나의 부족함으로 주님을 선택하기보다 다른 것에 마음을 뺏길 때가 있습니다. 하느님께 나아가는 길에 넘어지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는 것이 많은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들을 돌보아라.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따라라. 한 번은 추천 신부님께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서품을 준비할 때 내가 준비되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은 당연한 것이다. 그런데 거기서 준비가 되지 않았으니 서품을 고민하는 것은 큰 교만일 수 있다. 왜냐하면 이제 저는 서품 받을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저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때는 결코 오지 않기 때문이다. 주님을 따르는 것은 자신의 힘을 믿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고 주님께서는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아무리 부족했어도 주님께서는 끝까지 베드로를 믿어주셨고 당신께로 불러주셨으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며 당신의 양들을 맡기셨습니다. 내가 아무리 부족하다 하더라도 내가 주님을 포기하지 않으면 주님께서는 언제나 나를 다시 불러주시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십니다.
오늘은 성 필립보 네리 사제의 기념일입니다. 성인이라고 하면 우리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 나는 전혀 범접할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성인의 위대함을 결코 폄하하는 것은 아니지만 성인이라고 우리와 완전히 다른 존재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유머 감각이 탁월해서 많은 이들과 즐겁고 기쁘게 사셨던 필립보 네리 성인의 모습처럼 하느님 안에서 그리고 이웃 안에서 기쁨을 발견하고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성인들의 모습이고 우리 역시 나아가야 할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리 부족하고 못나게 보일지라도 주님께서는 당신의 사랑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오늘 말씀 묵상해 보시며 우리의 부족함은 주님께 의탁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 안에 기쁘게 머무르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들을 돌보아라. 아멘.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천안신부동 성당 한선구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한선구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